자, 오케이, 일단 봅시다. 데스더키드 보도록 합시다. 설치해주고 데스더키드 일단은 1100원, 공속 3초, 데미지 1100. 약간 문양이 좀 달라요. 약간 처음 보는 문양이 있어요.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일단 2200, 공속 3초 여전히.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3450, 공속 3초 유지. 범위는 별다르게 늘어나네요. 데미지 4950, 공속 3초. 3초라는 게 초가 낮을수록 굉장히 좋거든요. 유지만 된다 그러면은 6450, 11,450. 뭐 딱히 업그레이드 비용 아직까지는 부담되진 않고, 18,000, 27,000. 아, 근데 공속이 9초네요. 좀 좋아진다 했더니 공속이 9초. 원형에서 이제 각도로 바뀌었죠. 2,000원 하면서 공속 9초, 공속 3초가 유지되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3만 데미지에 공속이 일단은 9초가 나옵니다. 일단 범위 90 나오고 범위는 뭐 나쁘지 않은데 요즘엔 이 각도보다 원형이 좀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. 일단 지금 조금 문제가 발생한 것 같은데 역시나 공격을 안 하는 버그가 좀 걸렸네요. 여기다가 한번 살포시 설치해 줄게요. 이렇게 설치해 주면서 요렇게 공격을 하네요. 요런 식으로 또 꺾으면서 공격을 안 하네. 일단은 여기 보기, 뒤에, 여자 소환. <laughs> 이게 지대로, 이게 지금 마지막 스킬. 이펙트 장난 아닌데? 겁나 멋있는데 이거 캐릭터? 중요한 건 멋있는 건 멋있는 건데 여기 있는 문양, 이 문양이 이제 처음 보는 건데 약간 암흑 색깔이라 가야 돼? 어두운 약간 그런 문양입니다. 어두운 색깔이라 그래야 될까? 약간 그런 느낌의 데스더 키드입니다. 일단 여태까지 뭐 파란색, 초록색, 빨간색만 봤는데 좀 새로운 문양이네요. 이 문양에 따라서 뭐가 적용되는지만 알면은 완벽하게 좋을 텐데, 뭐 빨간색은 빨간색인 건지 요거는 또 다른 건지 궁금하네. 자, 일단은 데스더 키드는 요 문양이다. 일단은 뭐 데미지, 공속막, 범위까지 보면은 뭐 그냥 우리 옛날에 보던 캐릭터보다 좋은 건 아니지만은 뭐라 그럴까? 이 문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.